헤솔두피 클리닉스는 에코마인의 두피 탈모 전문 브랜드로서 십육 년간의 임상 노하우를 바탕으로 현대인들에게 특화된 브랜드입니다. 헤솔두피 클리닉스는 일만여 건의 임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알앤디 센터도 보유하고 있어 프로그램 개발을 통하여 안전성과 유효성이 확보된 확실한 브랜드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글로벌화된 식생활 패턴, 생활 패턴으로 인해서 탈모 인구는 점점 늘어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 탈모 연령층도 이십, 삼십 대로 젊어지고 있는 추세여서 약 천만의 탈모 인구는 육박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특히 두피 프랜차이즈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막 포화 상태를 이루고 있지 않아서 인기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많은 창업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부분이에요. 먼저 상권 분석 및 시장 조사를 같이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무 중심의 창업 지원 교육, 그리고 고객 중심 교육을 통하여 누구나 쉽게 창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초반에 그냥 오픈을 할 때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저희는 후관리라 그래서 보수 교육을 항상 진행하고 있거든요. 뭐 신입 교육이라든지 서비스, 씨에스 교육, 그런 능력적인 교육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사업을 진행하시기 전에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저희 헤솔두피 클리닉스는 소자본으로 누구나 쉽게 창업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방문을 하시면 고객 카드를 먼저 작성을 하시고요. 고객 카드 작성을 토대로 두피 상담이 들어갑니다. 두피 상담을 할 때에는 두피 측정기를 이용하여 고객님 탈모 정도, 두피 상태를 파악하며 두피 상태가 파악이 끝나면 관리 프로그램을 추천해드립니다. 헤솔두피클리닉스 관리 프로그램은 베이직 두피 관리부터 심화 탈모 관리까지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관리 프로그램은 아로마 호흡부터 시작하며 호흡을 통해서 독소를 배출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릴렉스 테라피가 있는데, 릴렉스 테라피의 경우 고객님의 어깨를 풀어들어 고객님이 릴렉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마사지 프로그램입니다.
Scalp 톡시의 경우 두피 딥 클렌징 관리로서 모공 속에 있는 각질이나 노폐물을 벗겨내는 관리입니다. 그 다음 스티머 관리는 따뜻한 스팀으로 이용해 두피를 각질을 연화시켜주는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버블 테라피 마사지의 경우에는 샴푸도 받고 두피 혈액순환도 도와드리는 마사지도 함께 받는 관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워터펀치의 관리의 경우에는 이제 수압을 통해서 각질을 한 번 더 벗겨내는 과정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샴푸 후에 두피의 피에이치 밸런스가 깨지는데 그 피에이치 이온 밸런스, 즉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한 영양관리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두피 타입별로 지성, 건성, 민감 타입별로 영양관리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세요. 관리 마무리가 되면 고객님 두피 상태가 얼만큼 호전되었는지 확인이 필요하므로 후측정이 들어갑니다. 후측정 시에는 고객님이 맞는 관리 프로그램 추천과 함께 홈 케어 추천도 같이 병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헤솔두피클리닉스 관리 프로그램 소개였습니다. 더 좋은 프로그램이 많이 구성되어 있어 체계적인 관리를 한번 경험해보세요.
우리는 두피 모발 전문기업 에코마인입니다. 십 년가량의 임상센터 운영 노하우, 두피 및 탈모의 문제점을 과학적, 전문적으로 접근하기 위해 대안과 산학연으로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두피 모발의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연 친화적 친환경 신소재, 천연 허브와 해양 바이오 소재를 개발, 전문적이고 기능성이 우수한 제품과 글로벌 두피 탈모 관리 시스템을 완성하였습니다. 두피 탈모 관리에 있어서 안전성, 유효성, 기술성, 그리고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에코마인은 고객 중심, 기술 중심, 전문 네트워크를 갖춘 해솔 솔루션으로 두피, 탈모에 대한 탁월한 결과를 제시해드립니다. 당신의 두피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 우리는 에코마인입니다.